미안해. 지금 일 대일의 갑, 을 간의 사건을 소제기에서부터 판결, 판결의 효력까지 마친 거야. 근데 이제는 복잡소송이라고 그래서 이 청구가 대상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복수로 있는 경우랑, 그 다음에 이 원피고가 일 대일이 아니라 병, 정, 뭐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당연히 그러면 이 대상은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복수의 청구가 있게 되지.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상을 갖고 병합이 됐다 그래서 객관적 병합이라고 하고, 이쪽을 다수 당사자라고 그래. 다수 당사자가 일 대일 당사자에서 다수의 당사자가 나온다고 그래. 그래서 이걸 복잡소송이라고 그래. 근데 상당히 그러니까 복잡이란 말을 벌써 쓰고 있으니까 복잡하고, 뭔가 일 대일의 하나의 대상을 놓고 싸우는 것도 지금 헉헉대고 배웠는데 이제 복잡소송으로 나오니까 어려울 것 같지. 근데 절대 이제 나랑 같이 공부하는데 안 어려워. 일 대일로 싸우는 것을 대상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일 대일로 싸우다가 한쪽이든 양쪽이든 다수 당사자가 나온다 그러면 일 대일의 소제기에서부터 판결까지의 과정이 거기에 같이 이렇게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심플해. 그렇지만 이제 그게 변형을 일으키거나 뭔가 특수한 이런 상황이 있겠지. 기본적으로는 그냥 일 대일 사건이 대상이 두 개가 있는 거라든지 주체가 복수의 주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단은. 일단은. 그래서 갑이 을한테 내친 김에 청구 하나만 갖고 싸우다가 뭔가 내친 김에 동일한 당사자 사이에 있던 분쟁을 하나 더 같이 처음에 내는 경우를 원시적이라고 그래. 용어를 보통 사람들은 이거 잘 안 쓰는데 우리는 원시적. 그 다음에 하다가 플러스 시키는 거 경우를 후발적이라고. 후발적. 후발적. 그 다음에 그런 것을 변경시킨다고 그래. 변경. 변경. 근데 변경하는 것은 우리 법률적으로는 일반적인 변경은 교체하는 것만 변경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진행하던 거가 바뀌는 걸 변경이니까 추가되는 것도 우리는 변경이라고 그래, 여기서. 그 다음에 추가됐다가 빼면 교체도 되겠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변경의 이미지가 교체하는 것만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추가하는 것도 변경이다. 즉 앞에 거랑 뭔가 바뀌었다 라는 의미에서 변경이야. 그래서 봐봐. 원시적으로 두 개를 내면 원시적으로 소를 객관적 병합을 했다라는 거야. 즉 내가 싸움이 있는데 돈 빌려준 거 못 받고 있어. 그런 거에다가 가뜩이나 돈 왜 안 갚냐고 가다 하다가 한 대 맞기도 하고 뭔가 폭언도 들었어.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도 같이 하겠다라면 그게 동일 당사자 사이에 대여금과 손해배상 청구를 붙이면 돼. 그 원시적 객관적 병합을 한 거야. 원시적 객관적 병합. 그런데 갑이 일의 청구만 갖고 싸우다가 도중에 이라는 청구를 둘 사이에 있었던 어떤 분쟁의 그 청구를 한다라고 하면 이건 원시적은 일단 아니지. 후발적이야. 그지? 그리고 이건 원시적으로는 좀 아까 객관적 병합이 있는데 요 경우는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이 되는 상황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치? 그럼 요 장면에서는 어떤 용어가 나오냐면 소를 아까 추가하는 소가 변경된다 내지는 청구가 변경된다 이런 용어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청구의 변경 끝에 객관적 병합이 발생해. 후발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돼. 원시적으로 객관적 병합이 있을 수 있어. 처음에는 그냥 일 대일 사이에서 하나의 청구를 하다가 그 사람 사이에 있었던 분쟁을 추가하는 소를 변경하는, 청구를 변경하는, 그래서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이 되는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 되겠지? 한편 피고는 일 대일의 원피고 사이에 청구를 받았는데 뭔가 나도 너한테 거꾸로 청구할 게 있어. 그래서 반격을 하는 건데 그것을 갖다가 별도로 나중에 또는 별도로 하지 않고 이 소송을 이용해서 피고 입장에서 원고한테 청구가 들어가는 것을 반소라고 그래. 반소도 잘 생각해봐. 전체 청구가 후발적으로 변경되는 거야. 그제? 어떻게 본다면. 그래서 객관적으로 병합이 나와. 아까 말한 객관적 병합은 같은 방향의 객관적 병합이지만 반소의 경우는 원고의 본소에 대해서 반소가 들어가니까 방향은 역방향의 이게 나타나는 거지만 병합이 벌어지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소의 객관적 병합 내지는 청구의 객관적 병합, 그 다음에 청구의 변경, 그 다음에 반소, 이런 개념이 나와. 그럼 원래부터 하는 거랑 후발적으로 하는 청구를 변경하는 원고로부터 또는 피고로부터 반소를 내는 경우는 같은 동일인 사이라도 원래 청구랑 뭔가가 관계가 있어야지 생뚱맞게는 낼 수 없도록 하고 있어. 무슨 이야기냐? 아까 처음에 내가 대여금을 청구하고 아까 설명은 뭐 그 대여금을 받는 건 중에 뭔가 폭언이 나와서 손해배상한다고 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대여금도 받을 게 있고 외상대금도 받을 게 있다고 쳐봐. 돈 빌려준 것도 받을 것도 있고 외상대금도 받을 게 있어. 그러면 애초부터 같이 병합해서 객관적 병합으로 낼 수 있는데 대여금만 청구를 하는 상황에서 하다 보니까 아, 외상대금도 같이 청구해야겠다라고 후발적으로 할 때는 잘 봐봐. 동일인이라는 사이에서의 관계 말고는 대여금과 외상대금이 이게 뭔가 관계가 연관되는 게 없다면 청구를 변경할 수 없어. 즉 청구를 변경하려면 원래의 청구와 뭔가 관계가 있어야 돼. 원래의 청구와. 그것을 이백육십이 조에 보면 청구의 기초에 동일성이라고 나오는지 모르겠다. 청구의 기초에 동일성이라는 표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게 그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렇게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쉽게 말하면 원래 청구와 뭔가 기초의 동일성이 있어야 변경을 해준다 이거야. 그치? 다시 정리해봐. 원래부터 같이 내는 건 동일한 당사자 사이에 분쟁이 있고 자기가 억울하다고 하면 그 둘 사이에 뭔가 관계는 무시하고, 즉 동일한 사람 사이의 문제라는 것에서 이미 원시적으로 처음부터 낼 때는 그것만 충족되면 되는 거고 그 사건과의 관계는 뭔가 더 특별히 요구하지 않아. 원래 소의 객관적 병합은. 근데 도중에 청구를 변경하는 경우는 청구의 변경을 하는 거는 원고 입장에서는 에이 일이라는 청구를 하다가 뭔가 이도 덧붙이겠다는 거 아니야. 이도 또 청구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절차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피고 입장에서는 이를 방어하다가 갑자기 이 청구가 들어오면 피고 입장에서도 경우에 따라서 난감할 수가 있어. 원고는 뭔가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일 청구하다가 플러스 이까지 하겠다. 또는 경우에 따라서 이를 청구하고 이를 빼버려. 그럼 그건 교환적 변경이 돼. 아까 말한 추가적 변경 말고 교환적 변경이 됩니다. 하여튼 일이라는 청구를 쭉 갖고 싸움을 벌리다가 이라는 청구를 내세우면 원고는 뭔가 필요가 있으니까 내세우겠지. 그러니까 원고 입장에서는 플러스적인 뭔가 이익, 이익이랄까 자기 나름의 플러스가 있지. 근데 피고는 갑자기 일이라는 것과 갖고 싸우다가 이가 들어오면 이 부분은 처음부터 들어온 게 아니라 도중에 들어오는 거잖아. 도중에 들어오니까 여기가 공백이 있지. 자기가 일, 일, 이란 청구를 갖고 진행했던 그 과정에 공백이 있는 거야.
이가 딱 들어와버리면, 그러니까 피고 입장에서도 뭔가 이, 이게 피고 입장에서는 마이너스적으로 뭔가 이게 작동을 요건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어야 돼. 그래서 좀 아까 말한 대로 기초의 동일성을 중요한 요건으로 하고 있어. 원고의 청구에 대해서 기초의 동일성이 있으면 피고 입장에서는 여기가 조금 공백이 있어도 일 번 청구와 이 번 청구가 기초가 동일하니까, 기초가 동일하다는 건 뭐야? 기초가 동일하니까 그 전후 맥락이 여기가 이 번은 여기서부터 등장하지만 요 기초가 동일하니까 요 부분에 공백이 있어도 큰 피고한테는 그 정도에서 피고는 이제 문제 삼을 수 없도록 딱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야. 그치? 근데 터무니없는 걸 생각해봐. 터무니없는 거. 아까 대여금 청구랑 외상대금 청구를 후발적으로 청구를 변경해서 추가해버리면 이 외상대금과 대여금이 전혀 별개의 기초의 동일성이 없어. 동일한 당사 사이의 문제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건 소변경을 할 수가 없어. 되겠지? 그치? 예컨대 이제 반소도 똑같이 봐봐. 원고가 뭔가 청구를 들어왔어. 피고가 원고의 청구에 대해서 자기가 뭔가 문제 삼고 싶은 청구가 있어. 근데 이게 전혀 생뚱맞은 거는 반소라는 영역에서 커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따로 할지 어떨지는 네 마음이지만 요 소송에서 지금 들어와 있는 소송에서 반소로 낼 수는 없도록 하고 있어. 그것을 어떤 요건을 하고 있냐면 이백육십구 조에 가서 보면 본소의 청구 또는 방어의 방법과 관련관계 이런 표현을 써. 이백육십구 조에 가서 보면. 내 책은 어디서 잠깐 이걸 양쪽을 내가 도해해놨냐면 책에 나와. 두 개를 동시에 평면적으로 요건을 반소의 이백육십구 조에 가서 보면 본소 청구 또는 본소의 방어 방법과 관련관계, 이때 관련관계란 말을 써. 그럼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에 대칭되는 어떤 요건이야. 관련관계가 있어야 돼. 본소의 청구 또는 본소의 방어 방법과 관련관계가 있어야 돼. 그럼 다시 원고는 아까 말한 대로 피고에게 매매대금 청구 소송을 냈는데 피고 입장에서는 매매대금에서 막 지금 방어를 하는데 가만 보니까 자기도 원고한테 거꾸로 손해배상 청구할 게 있어. 원고가 자기한테 매매대금 청구가 들어왔는데 하고 있는데 이 소송 도중에 을이 자기도 뭔가 갑한테 싸움 벌릴 일이 있어. 그게 만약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를 라면 이것을 반소로 내면 요거랑 관련관계가 없어. 사람의 동일성은 지금 관련관계에서 지금 검토 고려할 필요 없고 대상을 놓고 하는 건데 요거랑 요게 전혀 관계없어. 그러니까 요건 반소가 안 돼. 별도로 내는 건 뭐 우리 별도로 갑한테 처음 처음으로 내는 거야 뭐 우리가 상, 상관없고, 별도로 내는 건 뭐 혹시 걸릴 수 있냐면 중복제소 같은 게 걸릴 수 있지만 어차피 중복제소 정도에 걸릴 관련관계가 있는 동일한 사건이면 반소급에서 처리할 수도 있는 건데, 하여튼 지금 별개의 전혀 사람끼리만 동일한 영역에서의 문제이면 그거 갖고는 반소가 안 될 수가 있어. 그래서 그 요건이 본소의 청구 또는 방어의 방법과 관련관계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개념은 딱 섰어. 소의 객관적 병합, 청구의 변경, 반소, 이 개념 섰지. 소의 객관적 병합은 애초가 원고부터 복수의 청구를 내세우는 거야. 그건 두 청구 사이에 관련관계랄까 뭔가 연관관계가 있을 것을 요청하지 않아. 됐지? 그 다음에 원고가 할 수 있는 게 원래 일 번 청구 냈다가 이 번 청구를 변경하는, 교체하는 것만 생각하지 말했지. 추가하는 변경에서 변경을 할 때는 일 번 청구와 변경해서 추가하는 이 번 청구가 뭔가 연관성이 있어야 돼. 전혀 터무니없는 건 안 돼. 그것을 나타내는 요건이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이야. 그치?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이야. 근데 이 청구의 기초는 원고는 지가 일 번 내다가 이 번 덧붙이겠다고 하니까 터무니없으면 안 되니까 지금 기초의 동일성을 걸었는데, 그 기초의 동일성은 누구를 조금 배려해 주냐면 피고 입장에서 아까 말한 대로 갑자기 터무니없는 게 추가돼서 등장한다든지 터무니없는 거로 바꾸면 여기가 공백이 있다고 그랬지. 상당 부분 진행됐던 게. 그러니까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은 피고의 어떤 이익을 고려해줘서 절충안으로 나온 요건이야. 터무니없으면 안 된다. 적어도 청구 일 번 청구의 기초와 이 번 청구에 있어서 그 기초가 동일성이 있어야 된다. 그럼 요거에서 이제 나중에 읽어보면 이 번 청구와 일 번 청구와 기초가 동일하다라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배려해줬다라든지 지금 내가 절충적인 요건이라고 봤어. 피고의 불이익을 커버링 해주려는 거다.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읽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법의 조문에 있는 요건이지만 사익적 요건이라고 해요. 사익적, 개인적. 즉 그 말은 뭐냐면 피고가 동일성이 없어도 피고가 오케이 해주면 가능해. 변경해서 가능해. 그런 표현이 나와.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은 사익적인 요건이라 피고가 나중에 이제 다시 교과서 같이 읽어 나갈 텐데 지금 개요만 계속 얘기하는데 오케이 해주면 돼. 그렇지만 기초의 동일성이 원칙적으로 있어야 된다. 그 기초의 동일성 다음에 이제 그럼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않을 것이 소변경이나 반소에서 요건으로 나와. 막 일 번과 일 번 청구에다가 이 번 청구를 덧붙여서 이 심리를 같이 진행하는 데 대해서 일 번이 거의 막 마무리되고 있는데 뒤늦게 이 번 같이 심리받겠다라고 했을 때 이게 현저하게 절차의 지연, 일 번 절차의 마무리 단계인데 이 번의 청구를 이제 와서 갖고 오면 어떡하냐, 이런 심정이 들 정도의 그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이 번을 덧붙이는 것보다 이 번은 이 번대로 별개로 다 딴 데서 시작하든지 하는 거지, 여기다 덧붙여서 할 필요, 이것에서 요건이 하나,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않을 것. 반소 입장에서도 반소를 다른 것 낼 수 있는 뭐 관련 관계는 있지만 그게 본소의 마지막 정도 왔다든지 본소의 심리가 거의 끝난, 끝났으면 반소를 내게 해주는 건 뭐야? 아까 소변경을 하게 해주는 게 뭐야? 뭔가 일 번 청구에 대해서 이 번 청구를 같이 지금이라도 덧붙여서 나가는 게 크게 방해되지 않고 하는 것에서 나온 거잖아. 반소도 뭐야? 원고의 본소의 진행에 뭔가 관계가 있으니까 이것을 마침 피고가 원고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뭐가 있다니까 그게 본소에 관련 관계가 있는 청구라면 한꺼번에 같이 해주겠다라는 건데, 이게 본소가 거의 끝나는 단계에서는 같이 해줄 필요성이 거의 없어지, 없어지는 단계에서까지는 뭐 이, 이 제도를 이용하게끔 안 하겠다는 거지. 그, 그 정도 됐으면 끝나야 되지. 그제? 그제? 어? 되겠어? 그러니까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않을 것이란 요건은 공익적 측면에서의 요건이야. 사익적인 게 아니라 공익, 어떤 제도 설계하면서의 공익적 측면이니까 요때는 거기 가서 문장 읽어보면 어떻게 나오겠어? 당사자끼리 좋다고 하더라도 이런 문장이 나와. 당사자끼리 반대쪽이 아, 나 괜찮아 라고 하더라도 요 요건은 맡겨지지가 않는다는 거지. 반대 당사자가 아, 좋아, 지금이라도 나 괜찮아 라고 설사 한들 이 요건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거지. 만약 애초부터 법원이 현저하게 절차를 지연시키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모를까, 현저한 절차의 지연이라고 판단되면 그 반대쪽의 의사와 관계없이 이것은, 근데 거의 실무상 뭐 그런 판례를 뭐 볼 수는 없는데 하여튼 우리가 설명하기를 요거는 공익적 요건이다. 공익적 요건이니까 당사자의 오케이 여하와는 관계없는 요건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 되겠지? 그래서 그런 요건 등을 통과해서 이제 본소에 대해서 반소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반소도 본소와 터무니없는, 지금 기본적으로는 동일 당사자가 아닌 경우는 우리가 상정할 필요가 없어. 지금 동일 당사자인데 터무니없는 게 본소와 반소가 관계가 없는, 터무니없는, 관계가 없는 이런 거라면 이 한 절차, 지금 소의 객관적 병합이나 청구의 변경이나 반소의 기본 맥락은 뭐야?
한 절차에서 같이 간다는 거야. 한 절차에서 같이 진행한다는 거야. 별개의 절차에서 진행할 때는 우리가 하나의 청구가 있고 또 별개의 소송이 있을 때는 뭐 중복제 소송이 아니야 뭐 이, 이런 류의 문제일 뿐이지, 지금, 지금 이 장면은 동일 당사자 사이에 한 절차를 이용해서 한 절차를 이용해서 두 개의 청구를 다루어 달라 이런 거야. 애초부터 두 개의 청구, 세 개의 청구를 다루어 달라는 게 청구의 객관적 병합이야.